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역사의 숨결 흐르는 대한민국 100대 명품숲 다솔사에 왔습니다. 이게 다솔사는 1500년 전 고찰로서 정말 아름다운 절입니다. 올라가는 길은 오른쪽은 찻길이고 가운데 길이 도보길이고 옆쪽은 내려오는 길입니다. 그리고 막 올라가면은 지금은 그 옆쪽으로 아름다운 나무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서 그 소나무가 많다 해서 다솔사가 아니고 그 솔자가 거느린다는 그런 뜻이랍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린다 해가지고 다솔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올라가니까 표지석이 있는데 남기고 가는 것은 발자국, 가지고 가는 것은 추억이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여기 올라가면서 많은 추억을 쌓고 가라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 보면은 소나무들이 참 예쁘고 잘 자라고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소나무길을 올라가는데 이 각 여름에 새소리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나는 게 아주 평화스러운 그런 사찰인 것 같습니다. 이 사찰은 아주 역사가 전통이 깊은 사찰인데 저도 가끔 여기 한 번씩 오는데 이 다솔사는 차와 그 역사의 숨길이 흐르는 고찰이랍니다. 그래서 이 차나무도 많이 재배를 하고 있더라고요, 뒤편에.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다 올라온 것 같네요. 올라가는데 지금은 대향류로 올라갑니다. 이 대향류는 그 고각으로 되어 있는 여기서 그 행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했는데 지금은 저리 그 오래되고 해가지고 위험 요소가 있다 가지고 그 통제를 시켜 놨더라고요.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. 그래서 뒤편으로 돌아가니까 그 녹차밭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뒤쪽 보시면은 녹차 나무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고, 그리고 이게 그 녹차 나무 위쪽을 갖다가 잘 비어서 내년 봄에 새순이 잘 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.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안심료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만해 한용운 스님께서 여기서 독립운동을 하시면서 만당이라는 단체를 만나 했던 곳입니다. 그리고 그 김동리님께서, 소설가 김동리님께서 여기서 등신불이라는 유명한 소설을 그 착안해 쓴 적도 있는 그런 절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적멸보궁이라 해놨는데 그 적멸보궁은 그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곳이라고 합니다. 그 실제로 그 여기 와불을 모셔놓고 그 부처님 상은 여기는 존재가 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적멸보궁이라는 곳은 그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놓은 곳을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뒤편에 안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와불이 돼 있는데 부처님 누우가 계시고 그 뒤에 유리를 통해서 진신사리 탑이 나타납니다. 뒤쪽으로 돌아가 가지고 보면은 이쪽은 극락전이고 여기는 이제 그 응진전이라는 곳인데 여기 탱안 밑에 아래쪽에다가 진신사리 108가를 숨겨놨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일제강점기를 지나가지고 여기서 이제 뒤에 진신사리 탑을 만들면서 그쪽에 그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넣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. 그래서 이 절에는 부처상은 없고 뒤에 그 분천 진신사리탑이 있습니다. 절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 아담한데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내려오는데 보면은 그 왼쪽 편으로 큰 돌이 있는데 이게 뭐지 싶어 보니까 이 세도가들이 여기 아마 무덤을 만들려고 했는가 봐요. 그래서 어금을 공포를 해가지고 다솔사 경내에 무덤을 쓰지 못하도록 그 금지하는 어명을 기록한 표지석이라고 합니다. 그 고종 때 했던 것인데 임금의 명령으로 갱내 모를 묻는 것을 금한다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갱내가 아름다운 이쪽에 무덤이 없는 건 아마 그때 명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했는데 지금도 그렇게 자연적으로 깨끗이 보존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네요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